안녕하신지요. 되게 간만에 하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. 곧 크리스마스지 않습니까? 요런 귀여운데 힙한 눈살암 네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빠른 진행을 위해 베이스는 다 발라왔고 오른손도 좀 웃기긴 하지만 약간의 진행을 한 상태입니다. 여기 오른손, 여기 왼손, 이렇게. 근데 지금 약간 제가 크기가 작은 것 같아서 욕심을 내다 보니까 굉장히 커지긴 했는데 <laughs> 잘 될지. 이 네일의 포인트는 바로 이 우추 눈사람입니다. 진비의 109번? 네. 가볍게만 발라줄게요. 요 자라난 손톱 부분을 조금 커버해줄 정도로 라고 하기에는 오른손을 두 번 바르긴 했습니다. 검지는 체크를 넣어줄 거고 끝부분을 좀. 제가 저 으추 눈사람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. 으추 눈사람은 아래쪽은 다 가릴 거라 그냥 한 번만 발라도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하고 구워줍니다. Two coat 해줄게요. 여기는 끝에 위주로. 사실 이렇게 바른다고 큰 차이가 없습니다. 드디어 아이폰 18 업데이트인가요? 저는 알림이 좀 늦게 뜨더라고요. 그리고 업데이트를 이제 했는데 영상 찍을 때 드디어 일시정지가 생겨가지고 좀 편안해졌습니다. 아니, 동영상에 일시정지 기능을 안 넣는 건 못하는 짓이야. 검색할 때 전화번호부에 full name 안 치면 잘리는 것도 진짜 화딱 화딱. 다음에 진비의 아이비 컬러젤 110번입니다. 가운데 손가락에 살포시. 9! 요 검지에 이렇게 색연필로 체크를 그려줄 건데 그거를 위해 새로 장만한 아이템 피오떼의 실키 탑젤입니다. 이 친구는 무광 탑젤을 바르고 이렇게 기스를 안 내도 색연필이 잘 그려지더라고요. 완전 신기방기.
슥슥 바르고 60초 잘 구워줍니다. 한번 쓱 닦고 소리가 여기도 발라놨거든요. 두두둔. 무려 초등학교 때 산 색연필. 이거는 20년이 될랑말랑하네요. 어우, 먼지가 상당히 많습니다. 하지만 그리는데 지장이 없다. 빨강 tell me. 딴따라따 뚜 뚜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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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그냥 얼추 잘 그려지죠? 좀 삐뚤삐뚤해도 괜찮습니다. 왜? 그것이 멋이니까. 여러 색을 조금 싹 까줄게요. 짜잔. 약간 심심한데? Why you sim-sims? 어? 자막 띄워주세요. 잘못 그린 효과음. 지워지려나 모르겠네. Oops! 굉장히 잘 지워져요? 보셨나요? 와우. 밋밋걸. 흰색이 들어가니까 좀 살죠? 안 보이는데? 오. 이 오른쪽에는 녹색 위주로 그려줘 보겠습니다. 요즘 디바마을 퀸가비를 즐겨보고 있는데 퀸의 마인드 맨날 맨날 이러고 있는데 행복합니다. 진짜 나에게 퀸의 마인드란 무엇인지 크게 느끼게 해준. 근데 진짜 색이 잘 나온다. 예전에 색연필 아트가 한창 핫할 때 저도 막 집에 있는 클리어 젤이랑 뭐 무광 탑젤, 그냥 탑젤 다 기스내서 해봤는데 영 발색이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아, 내 색연필이 구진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다. 배경에 잉크젤을 까니까 정신없고 좋네요. 반어법입니다. 분명 녹색이 이뻤거든요? 안 예쁘네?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에는 아주 귀여운 별 문양을 쿵쿵 그려줄 겁니다. 주술 그린 것 같은데? 집에 연필 깎기가 없어서 칼로 깎긴 귀찮음으로 잘 그려야 합니다. 못 깎으니까. 나름의 뾰족한 부분을 찾아서.
아하, 거의 지금 <laughs> 당구장 표시예요. 거의, 에? 이거를 8, 8개로 그리려고 하니까 그런 것 같아요. 6개로 그려야 되는데 이 색연필 탓도 있어. 안 뾰족하잖아. 이렇게? 웃긴데? <laughs> 잉크젤 하니까 좀 지저분해 보인다, 그죠? 이게 오히려 낫네. 하지만 괜찮다. 왜? 지우면 되니까. 하지만 잉크젤은 지울 수 없다. 왜? 매트장 밑에 깔았으니까. 다시 그려볼게요. 요런 텍스처 젤에 파브리의 더 메이드 컬렉션 어쩌고 연보라색 젤로 리본을 그려주겠습니다. 엄청 얇은 붓보다 저는 좀 두꺼운 붓으로 그리는 게 좀 더 편한 것 같더라고요. 리본 하나, 리본 둘, 그리고 붓결이 남게 좀 러프하게 지나가줍니다. 간단하죠? 탑젤을 먼저 바르고 이 텍스처를 올린 다음에 마무리 했었어야 되는데 그거 깜빡하고 또 바르고 나서 이렇게 피해서 발랐거든요. 그러면 여기에 으추 눈사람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제가 흰색 텍스처 젤이 없어서 조금 작업이 필요한데요. 엠보 파우더가 필요합니다. 조금 덜고 이 엠보 파우더 정말 괜찮거든요. 추천드립니다. 싸고 좋아요. 이게 지나갔을 때 자국이 남을 정도로만 되직하면 돼서 자, 아까 썼던 붓으로 여기 으추를 그려줄 건데 으추의 포인트는 상체는 일리 삐치고 몸이 좀 뒤로 있어야 되거든요. 그래서 얼굴을 먼저 찍습니다. 얼굴이 상당히 스몰한 친구예요. 소두라고 할 수 있죠. 그 다음에 이 상체가 약간 이렇게 기울었어요. 팔이 가오리 핏이에요. 몸이 뒤로 가야 됩니다. 요런 느낌. 머릿속에 되새기면서 으추, 으추.
텍스처 조금 내고 바로 긋고 라고 하기엔 아직 좀 붉네요. 전혀 고정이 되지 않아. 너무 또 되직하면 바르기가 힘들 수 있으니까요. 이 친구 승분이 좀 심한 친구입니다. 잘 보고 섬세한 터치. 됐습니다. 모자가 약간 세모나타? 그죠? 힙합 눈사람이야. 승모근까지 따뜻하게. 아니 이거를 바본가 봐. 오른쪽에 둔데 <laughs> 굳이 불편하게. 게우지. 나는야 눈사람 될 거야. 모자에 포인트를 심어주고요. 이런 디테일이 중요한 걸랑요. 다음에 눈, 코, 입도 콕콕 찍어줍니다. 눈이 되게 순한 눈이에요. 인정? 입이 좀 더 짧아야 되겠어요. 다음에 코! 코는 주황색하고, 주황색이라고 하기엔 애매하지만 빨강하고 섞어서 볼게요. 주황색은 짱 조금 야무진 코를 만들어줍니다. 와우! 큐리! <laughs> 다음에 여기 꼬랑지에 모자에 주황색 털이 있습니다. 털고 눈사람이 이제 억울해 보이지 이거? 무늬라는 느낌만 좀 주면 되니까.
약간 생긴 게 나아졌네. <laughs> 나아졌네. 이 표정 보세요. 잘못 그린 줄 알았으나 나아졌습니다. 자, 요 귀여운, 근데 이거 눈썹 너무 귀엽지 않나요? 하지만 내 눈사람에 이길 수 없지. 이렇게 새끼손가락에 작은 눈송이를 하나 붙여줄게요. 요 녀석이 좋겠군. 마음에 들어. 클리어 엠보 젤로 여기에 입체감을 살짝 줄게요. 뽕! 그렇습니다. 눈사람은 무엇을 만들 것이냐? 바로바로 저의 첫 번째 영상에 있는 바로 이 3,000원짜리. 아, 뜨거워. 이거 구울 때 너무 뜨거웠어요. 아, 지금도 뜨거운 것 같아요. 이 커스텀 젤로 되게 야무지게 쓰고 있거든요. 근데 눈사람이 너무 크지 않나 싶지만 어찌 될지 모르겠어. 잘 모르겠어요. 엄지 빠딱빠딱 닦고요. 그 다음에 그냥 짜봅니다. 오른손을 하도 크게 해놔서 사이즈가 맞아야 되지 않나 싶긴 한데요. 동글동글 왕감자 마냥. 이 정도 사이즈 괜찮지 않습니까? 얘는 어떡... <laughs> 그러면 가로 한번 긋고. 어? 안돼, 삐져나오지 마. 안돼. 다음에 축소 수술을 하고 올게요. <laughs> 조금만 더듬고. 귀마개를 만들어주겠습니다. 굳이 텍스처 젤 안 써도 되는데 이런 색깔을 꺼내기가 귀찮아서 이걸로 해주겠습니다. 일직선 하나, 머리 따라서 하나 그리고 그다음에 귀 부분에 도톰하게. 똑바르지 않아도 털 귀마개라고 우기면 그만이라. <laughs> 고맙습니다. 귀마개.
<laughs> 와우, 간지. 간지 철철스. 제 코만 찍으면 됩니다. 구워. 아주 그냥 구워버려. Wow, so cutie. 형광 nose가 돼. 빰빰빰빰빰빰빰빰빰. 귀엽죠? 케미들 한번 쓱싹 바르죠. 요렇게럼 구워주기. 그다음에 진주를 싹 붙여주겠습니다. 여기 진주, 나머지 진주 없어. 아, 얘가 마음에 안 드는데. 하지만 괜찮아요. 눈사람들이 귀여우니까 아주 그냥 찰떡. 반디에 노나이프 탑재. 이거 가끔 뜨거워요. Very very hot. 와, 완성이 됐습니다. 어이쿠, 제가 끝난 줄 알았는데, 아, 이게 아시죠? 약간 하나 마음에 안 들면 계속 신경 쓰이는 그런. 그래서 조금 뜯어 고쳤습니다. 그래서 싹 갈고 다시 얄쌍하게 작업을 했고, 여기 붙었던 거 왠지 여기가 더 이쁜 것 같아서 옮겼고, 초록색이 너무 자기 혼자 튀는 것 같아서 요 와이어로 해볼까 하거든요. 깔라고 맞잖아요? 어찌야? 맞쥬? 네. 그러면은 <laughs> 이걸로 리본을 만들어 줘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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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낭비가 더 심하다.